마태복음 28장 1절부터 10절. 예, 저하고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시죠. 예. 자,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을 교독합니다. 안식일이 지나고 일회의 첫날 동틀 무렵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 다 같이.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났다. 주님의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무덤에 다가와서 그 돌을 굴려내고 그 돌 위에 앉았다. 그 천사의 모습은 번개와 같았고 그의 옷은 눈과 같이 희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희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찾는 줄 안다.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는 살아나셨다. 와서 그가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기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그들은 거기서 그를 뵙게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다. 여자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 엇갈려서 급히 무덤을 떠나 이 소식을 그의 제자들에게 전하려고 달려갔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다 같이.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아멘. 지난주일 우리가 부활주일로 지켰죠. 이게 대개 이제 이게 절기가 되면 그때만 반짝, 아, 부활절이네, 성탄절이네, 추수감사절이네 이렇게 하고 반짝 한번 그 말씀 듣고 이제 또 잊어버려요. 우리 생활이 분주하니까. 근데 지난 주일에 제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기 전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의 모습, before죠, before. 부활 전에 before. 그들은 그때는 예수님을 따라서 병 고치고 뭐 기적 날 때는 신났죠. 근데 막상 예수님이 체포되고 끌려가자 이들은 두려워서 다 도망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형님, 맏형님격 되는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죠.
근데 이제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 삶이 180도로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일날 했던 말씀이에요. 부활을 중심으로 before after. 부활을 경험하자 이들은 담대해졌고 예수님의 부활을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걸 싫어하여 사람들이 뭐 욕을 하거나 조롱을 하거나 붙잡아 때리거나 그래도 우리는 이 부활에 대해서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아주 담대하게 전합니다. 오늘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어떤 사건들이 있으면 이제 거기에 그 뒷얘기들이 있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향하여 명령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뭐 여러분이 지난번에도 보신 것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아침에 예수님이 부활할 거를 모르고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조금이라도 좀 부패를 방지하기 위하여 방부제가 섞인 향유를 바르기 위하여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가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는 이 현장을 이렇게 기록해요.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3절. 안식일이 지났을 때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는 가서 예수께 발라드리려고 향유를 샀다. 돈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일의 첫날 새벽 해가 막 돋은 때에 무덤으로 갔습니다. 무덤으로 가면서 이들이 서로 이야기를 해요. 3절, 그들은 누가 우리를 위하여 그 돌을 무덤 어귀에서 굴려내 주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이걸 발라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신은 짐승들이 못 들어가도록, 또 제자들이 뭐 시신 훔쳐간다는 뭐 그걸 방지하기 위하여 장정들 6명이 굴려야 되는 돌로 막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힘이 없죠. 누가 이걸 열어줘야 될 텐데 하고 이제 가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 그 새벽에 여인들이 예수님을 사랑했고 돈을 들여서 향유도 샀고 그 아침에 서로 만나서 갔잖아요. 뭐 어느 모로 보나 헌신적이죠. 그런데 믿음은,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믿음은 있다 없다? 없죠. 예수님이 살아날 거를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잖아요. 그저 죽은 시신에다가 이걸 발라야지 하고 가는 거니까 예수님 부활은 이 사람들 머릿속에 없어요. 그러니까 열심보다 중요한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보다 중요한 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속도보다 중요한 게 방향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열심히 충성하는데 믿음이 없이 충성하면요, 자기 의가 돼요. 자기 공로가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칭찬 안 해주면 굉장히 서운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를 몰라줘?
그러니까 여러분, 돈 들이고 헌신하고 그 새벽에 가고 뭐 이러는 것도 중요한데 왜 하냐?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 없이 그렇게 자꾸 봉사 많이 한 걸로 하면 나중에 사람들이 그거 인정 안 해주면 괜히 서운해진다고요. 어쨌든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 여인들은 부활 신앙이 없었다. 그 다음에 제자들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12 제자들은 요한복음 20장 18절, 막달라 사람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자기가 주님 보았다는 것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이런 말씀, 갈릴리로 가서 만나자 뭐 이런 말씀을 했다는 거를 전하였다. 전했어요. 빨간 글씨로 보면 제자들에게 전하였어요. 근데 19절, 그날 곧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이 무서워서 모두 문을 닫아 걸고 있었다. 부활 소식을 들었지만 역시 이들은 무서워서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고 한 곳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 역시 그 머릿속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도 없고 상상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미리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좀 가르쳐 주시지. 미리 얘기하면 아, 이게 그 말씀이고 그 사건이구나 이렇게 알 거 아니에요. 제자들이 그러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활할 거라는 말씀을 안 했을까요? 했어요. 마가복음 8장 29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고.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뭐 엘리야, 뭐 예레미야, 선지자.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아주 칭찬합니다. 바요나 요하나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다면서 막 칭찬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이제 그 말을 듣고 오늘 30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해서 내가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고 이제 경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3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어떻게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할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였다. 분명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고 그 다음에 사흘 뒤에 살아날 것을 전했어요. 가르쳤어요.
근데 제자들은 하나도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아니, 그렇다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을 하셨는데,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얘기를 마리아가 나 봤다고 와서 전해줬는데 왜 이러고 있는 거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뭐 선지자는 아니지만 오늘 지금 요 설교 말이에요. 제가 예언하는데, 제가 지금 지나간 세월 동안 목회하면서 예언하는데 여러분 가운데 80%는요 오늘 목사님 설교를 다 까먹을 겁니다. 할렐루야. 다 까먹을 거예요. 안 들어와. 왜냐하면 지금 어떤 사람은 지금 이 자리에서 들으면서 한쪽 귀로 들어갔다 왼쪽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내 가스불 끄고 왔나? 아, 냄비에다 뭐 올려놨는데? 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오늘 아침에 성질 내갖고 뭐 부부에 간에 애들한테 뭐 한번 왁딱 소리 질러고 심사가 불편한 사람도 있고요. 오늘 27일이잖아요. 어저께 이제 이번 달 다음 내일 또 카드값 빠져나갈 사람들은 잔고가 얼마 있나 또 이것 때문에 또 신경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마음이 복잡한 사람들은 설교 지금 들어도 까먹어요. 뭐만 생각나냐? 목사가 이제 핏대 올려서 설교하면 목사님 오늘 왜 저렇게 소리 지르지? 그 소리 질렀다는 그 이미지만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설교를 24시간 이내에 80%가 까먹는다는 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다 까먹었어요. 예수님이 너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믿냐? 잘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거 함부로 얘기하지 마. 그러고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거 잘 들어라. 이제는 내가 비로소 고난당하고 죽고 살아날 거를 분명히 말했는데, 이게 말한 게 불과 일주일도 안 지나서, 예수님이 그 다음에 이제 끌려가고 뭐 이러니까 일주일도 안 돼서 다 까먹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해서 듣지 않습니다. 이 설교를 해보면 몇 가지 반응이 있는데요. 첫째는 흘려들어요. 아, 그건 내가 해당, 아우, 들어보니까 저 김 집사가 딱 들으면 딱 맞구만. 저건 박 집사가 들어야 돼. 그러면서 자꾸 말씀을 퍼돌리기를 해요. 나하고는 상관없어. 요 말씀은 우리 신랑이 와서 들어야 되는데 하필 그 인간이 안 왔네. 뭐 이러면서 말씀을 나하고는 해당이 없다고 퍼돌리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문맥을 다 잘라버리고 그것만 들어요. 내가 필요한 거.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듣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또 왜곡해서 들어요.
그러니까 메시지 왜곡이 일어나는 거예요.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기억도 하지 못하고 부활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문 닫아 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건의 현장에서 천사들을 통하여 무덤을 찾아온 마리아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읽은 말씀 다시 봅니다. 마태복음 28장 7절. 그리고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기를 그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나셔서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이 빨간 거는 제가 이제 강조하기 위한 거예요. 잘 보셔야 됩니다. 갈릴리로 가시나니 그들은 거기서 그를 뵙게 될 것이라고 하여라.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이다. 천사를 통하여 마리아를 보내갖고 너 제자들한테 가서 전해라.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나를 만나자고 전해라 라고 마리아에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했던지 이 마리아가 또 이 경황 중에 또 못 전할까 봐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십니다. 그 현장에 28장 조금 더 내려가서 10절. 요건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이런 말씀도 있었나 새롭게 보이는 말씀들이 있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난 다른 멋있는 말씀도 했을 것 같은데 다른 얘기 안 하고요. 부활하신 다음에 첫 메시지가 뭐냐면 갈릴리로 제자들 모여라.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를 자꾸 얘기한다고요. 굉장히 중요한가 봐요. 천사들을 통해서 말했는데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서 또 말해요. 아니 도대체 어떤 곳이기에 갈릴리가 얼마나 중요하기에 갈릴리가 천사들을 통해서 갈릴리로 가라고도 하고 직접 만나셔서 또 갈릴리라고도 하고 다짐하듯이 예수님이 말씀하냐는 거예요. 같은 말씀 반복하는 건 그만큼 강조고 중요한 거잖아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시는 걸까? 지난주에는 이제 부활에 대한 얘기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갈릴리로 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단 말이에요. 갈릴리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 부활 사건과 갈릴리 제자들, 예수님 이런 이 연관성이 어떻게 되길래 갈릴리 갈릴리 그러냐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마태복음 4장 18절.
예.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간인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라갔다. 거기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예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셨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다. 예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 배와 자기들의 아버지를 놓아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18절을 다시 띄워주세요. 18절. 마태복음 4장 18절. 갈릴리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를 부른 곳입니다. 갈릴리는 어부로 그물질을 하며 아무 소망도 없이 그저 하루 벌어 하루 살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콜링을 받았던 자리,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자리가 갈릴리예요. 3년간 예수님을 따르다가 예수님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자 제자들은 신앙의 중심이 흔들려 버렸어요. 다 도망갔으니까요. 신앙의 중심만 흔들린 게 아니라 인생의 목표마저 없어져 버렸어요. 예수님 따르려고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따랐잖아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진공 상태가 된 거예요. 진공 상태. 나 이제 어떻게 살지? 그게 전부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갑자기 없어져 버렸어요. 예수가 죽어버렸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살아야 될 게 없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입니다. 제자들도 지금 방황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또 예수님 의지도 하고 든든했는데, 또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장담도 했는데, 정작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리자 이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갈릴리에서 만나자. 너희들이 나를 처음으로 만났던 자리, 원점, 원점으로 와라. 원점. 갈릴리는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을 처음 만난 자리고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말씀을 듣던 자리고요. 중앙 무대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도를 보면 갈릴리는 윗지방입니다. 예루살렘이 우리나라 한양, 서울이라면 갈릴리는 함경도쯤 된 거리예요. 3등분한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중앙으로 진출해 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쪽 어디 있는 거거든요. 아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너희가 지금 못 만나고 있지 않냐. 그러면 우리가 갈릴리에서 다시 신앙의 원점으로 다시 만나자.
기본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믿는다고 하지만 삶의 어떤 사건, 사고를 만나면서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기도했는데 응답이 안 돼. 응답이 안 되는 건커녕 더 어려워질 때도 있어요. 주님, 내 몸 좀 고쳐주세요 그랬는데 이게 낫는 게 아니라 더 심해져. 그럼 주님이 계신가? 내 기도를 들어주시나? 사업장을 놓고 기도했는데 사업장은 점점 어려워지고, 자녀가 대학을 좀 잘 갔으면 이제 똑 떨어져 버리고, 분명히 기도도 하고 뭔가 지푸라기도 담는 심정으로 목사님한테 안수기도도 받았는데 아, 이거 웬걸 떨어져 버렸네. 그러면 기도가 뭔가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면서 마음이 막 흔들리고 낙심이 될 때도 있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제자들의 마음처럼 진공상태가 돼버려요. 마음 둘 데가 없어져 버려요. 교회 단지 10년이 되고 20년 된 게 다 허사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 얼마나 열정으로 나름대로 따랐잖아요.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들이 다시 지금 회복해야 된다. 신앙의 기초 원점을 회복해야 되겠다. 그거는 갈릴리, 너희가 부름받은 자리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갈릴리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처음 예수님 만난 자리가 어디예요? 예배 때 예배를 드리다가 은혜를 받고 내가 예수님을 잘 만나야 되겠다, 그런 마음 생겼습니까? 예배에 힘쓰세요. 요즘에 예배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다가 예수님의 응답을 경험하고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까? 기도하다가 눈물도 나고 주님이 만져주신 거 경험했어요. 근데 요즘에 기도 안 하잖아요. 기도를 회복하세요. 그게 갈릴리예요. 기도하고 싶지만 교회 문이 잠겨서 못해요? 목자님들에게 물어보세요. 이거 동영상이 이게 촬영이 되기 때문에 비번을 여기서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목자님한테 물어보면 교회 비번 가르쳐 주세요. 우리 hangajok 성도들 교회 비번 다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아무 때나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잠깐 와서 앉았다가 5분이 더 기도하고 가든지, 퇴근하고 집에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기도하든지 그거 회복하세요. 여러분이 예배드리다 은혜 받았으면, 요즘에 예배가 좀 그렇다면 예배를 회복하시고, 기도하다가 은혜 받았으면 그 기도의 자리 다시 회복하시고, 예배당 문이 닫힌 게 내 마음에 구실이 된다면 비번 가르쳐 줄 테니까 와서 오며 가며 기도하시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에이, 꼭 그 기도를 교회 가서만 해야 되냐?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되냐? 물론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니까 아무 데나 가서 기도해도 돼요. 근데 문제는 아무 데서나 기도하다 보니까 아무 말 잔치가 막 있단 말이야. 자꾸 잡생각이 들어오기도 하고 기도가 자꾸 헷갈리기도 하고, 기도하는데 옆에서 테레비 켜고 막 이러니까 기도가 막 뒤죽박죽 되니까 집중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잠깐이라도 퇴근하기 전에 교회 들려서 뒤에 앉아서 잠깐 하나님 저 오늘 이렇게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정도는 회복하라는 말인 거예요.
갈릴리로서 만나자는 거는 너희가 처음 부름받았던 자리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해보자. 그래서 다시 만나자. 이제는 너희들 처음에 부름받았던 그 예수가 아니라 부활하신 내가 너희들을 직접 만나서 이 부활의 확신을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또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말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깊이 만나자는 거예요. 그전에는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떤 면에서는 제가 볼 땐 그래요. 입장 바꿔놓고 제가 제자라고 해도 예수님이 병도 고치고 기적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사건 사고가 딱 벌어지니까 그게 신나는 거예요. 신나요. 여러분이 교회에서 아까도 뭐 100원 뷔페 한다고 그러는데 애들이 100원 뷔페를 와서 신나요. 복음은 언제 듣죠? 100원 뷔페나 무슨 캠프나 이런 거는요, 예수님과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 이벤트예요. 병 고치는 기적, 이런 기적들이에요. 그 다음에 조용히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제자들이 엄벙덤벙 따랐던 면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갈릴리는 달라요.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람 만나지 않습니다. 제자들만 만나요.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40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람들 만나서 병 고치고 말씀 전하고 안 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기 전이에요. 그런 건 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만 만났어요. 그리고 40일 동안 이 갈릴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40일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제가 한번 얘기 드릴게요. 제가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coursework 3년, 논문 1년, 4년 동안 교수님들에게 지도를 받았거든요. 근데 시간을 따지니까 일주일에 5시간 4년 곱해보니까 1040시간이 나와요. 그거를 하루 24시간으로 나눠보니까 꼬박 44일 나옵니다. 그러니까 교수님들한테 꼬박 44일간 해가지고 학위를 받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어떤 교수님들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선생님이 죽음을 깨고 부활하신 그 하나님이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집중적으로 먹고 자고 함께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가르쳤으니, 제자들은 비록 학교 문턱에도 안 가본 사람이지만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이 부활의 소망이 있겠어요. 예?
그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서 내가 너희들을 이제 깊이 만나서 내가 너희들을 이제 부활의 산 증인으로 내가 집중 트레이닝을 하겠다. 도제식으로, 도제는 교수와 학생 한 명이 맨투맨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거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다? 갈릴리예요. 예수님을 집중적으로 만나고 복음을 집중적으로 들을 수 있는 시간. 아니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안 달라지는 게 이상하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의 연조를 말하는데 그걸 꼭 주일 예배 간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얼마나 교육받으셨어요? 대개 주일학교나 청소년들은 성경 공부를 뭐 전도사님이든지 부교육자들을 통해서 이렇게 교육을 받지만 일단 졸업하면 다 졸업이야. 장년 성도가 되면 이 성경을 안 배우려고 그래요. 가정교회가 좋은 거는요, 끊임없이 코스가 있어요. 생명의 삶, 새로운 삶, 확신의 삶, 경건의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요 다섯 가지는 기본입니다. 생명의 삶 하나만 겨우 해서는 안 돼요. 이 다섯 가지 삶 공부는 기본이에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생활하다 보니 뭐 부모의 삶, 부부의 삶, 우리 싱글 청년들은 커플의 삶, 이런 것들이 또 있고요. 또 중보 기도의 삶도 있고요. 다양해서 또 말도 하니까 또 언어의 삶도 있고요. 다양하게 있어요. 배우셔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돼요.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지금은 제가 혼자 지금 삶 공부를 하는데 이제 기도의 삶은 우리 중보기도 팀장 김경화 집사님이 해요. 여러분도 이제 삶 공부해갖고 생명의 삶은 담임 목사가 합니다. 근데 나머지는 다 강사 요원을 성도들이 해요. 우리 가정교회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이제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사도행전 4장 18절. 그런 다음에 그들은 그 두 사람을 불러서 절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명령하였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담대합니다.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영적인 갈릴리를 회복하십시오. 부활 신앙을 분명하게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늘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조금만 바람에도 흔들흔들 흔들흔들해요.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깊이 만나는 자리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도전했잖아요. 여러분이 주님을 만났던 그 자리가 어디냐? 예배 때 만났는가? 예배를 회복해야 되고, 기도할 때 만났는가? 기도를 회복해야 돼요.
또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 받으셨습니까? 근데 요즘에 성경 안 읽어요? 다시 성경을 펴십시오. 그래서 저는 요한복음부터 읽으라고 말씀을 드려요. 요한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다 읽으면 사도행전 읽으시고, 그 다음에는 로마서를 읽으세요. 그리고 출애굽기를 읽으세요. 구약으로 넘어가서. 창세기 너무 기니까. 그리고 여호수아 읽고, 그 다음에 바이블 타임 읽고, 그렇게 해서 일단 성경을 읽는 걸로 시작을 하라고요. 하루 세 번씩 감사하는 게 처마 밑에 떨어지는 낙숫물이 댓돌을 뚫는 것처럼요. 하루 세 번 감사해 보세요. 1년이면 1000번을 감사해요. 사람이 안 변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기도를 꼭 교회 가서 해야 되냐, 집에서 하면 안 되냐. 아까도 말씀드렸죠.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어디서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분위기가 안 잡힌단 말이에요, 대부분은. 그러기 때문에 일부러 교회 와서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가 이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갈릴리로 돌아가야 돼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할 땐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 지난주일 부활절인데 벌써 부활을 까먹었다고 한다면 이제 다시 부활의 확신을 갖고 살기 위하여 주님과 만났던 그 첫사랑의 자리, 거기가 예배의 자리이든 기도의 자리이든 말씀을 읽는 자리이든 그런 자리를 다시 한번 작정하고 여러분이 시간을 좀 떼어서 우선순위를 두고 확보하여 영적인 갈릴리를 회복할 수 있기를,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확신 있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으.